자, 그 여러분들 이어서 우리 영세율 면세에 대한 얘기했는데 어, 기출문제를 통해서 우리 내용을 조금 더 확실하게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볼게요. 우리 면세 대상에 해당되는 거 이렇게 나온다고. 면세 인거 이렇게 찾으니까 일일이 뭐야? 이게 과세인지 면세인지 다 알아야지만 풀 수 있는 문제. 너무 극단적인 것 같은데요. 프로야구 경기는 있죠. 직업 경기 운동이에요. 잠실 야구장에, 그죠? 우리 야구 티켓 하면 브이티가 붙습니다. 이거는 과세. 수의사가 제공하는 애완동물은요, 과세. 애완동물 아니고 일반적인 동물 진료 용, 치료에 대한 용역 면세죠. 자동차 운전하고. 그래서 되겠습니다. 아까 얘기했던 형사소송에 따른 국선변호 용역은요, 당연히 받는 사람이 있죠. 돈 없는 사람 국선변호니까 당연히 면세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게 국선변호 면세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프로야구 경기 말고 그냥 야구 경기를 입장료 받고 그러고 고등학생 경기라든가
그냥 야구 경기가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그 비직업 경기 운동은,
신한 시간
그러니까 여기에 비직업 운동 경기가 바로 요거라고요. 면세, 아마추어 경기, 이거는 프로야구 경기는요, 그죠? 과세 이렇게 되죠. 음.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십사 번 영세율 면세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는 걸 찾아보겠습니다. 이게 두 개를 이제 같이 엮어가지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부가가치세 부분 주로 소비적 과세 원칙에 구현하면요, 영세율 맞고요. 부가가치세는 역진성 완화 이렇게 하면요, 그죠? 예, 면세 여기 맞네요. 일단은 제대로 예, 취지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영세율은요, 영세율 사업자의 매입세액을 전액 환급받을 수 있으므로 당연히 저 완전 면세 받죠? 자, 면세는 면세 사업자의 일부 세액을 일부만 환급받을 수 있으므로 부분 면세는 맞는데, 그죠? 환급을 받을 수 있습니까? 환급이란 개념이 일부만 환급을, 요 말이 아닌 거예요. 그러면 환급은 있을 수가 없다. 네, 그렇게 되겠습니다. 자, 세 번, 네 번째, 영세율 적용 사업자는 부가가치세법상에 당연히 과세사업자여야 되고, 면세사업자는요, 사업자가 아니기 때문에 브이에이티 신고 같은 걸 하지 않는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정답은 삼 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기출은 반복이 돼요. 해당 있죠. 내용을 예전 거를 이렇게 어느 정도 포진한 이유가 최근의 문제나 예전은 똑같아요. 그냥 회차만 좀 다르다 뿐이지. 그래서 최소한 우리가 그런 내용들을 그 범위 있죠. 뭐 그 어떤 시험에 커버할 수 있는 레인지를 보면 한 못해도 한 삼 년에서 사 년 정도는 커버하고, 또 제 교재를 보면 꼭 알아야 될 내용을 조금씩 뭐야 더 추가해서 이죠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까지 아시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봐요. 자, 그 다음에 면세에 관련된 설명으로 잘못된 거. 면세를 언급했는데 잘못된 거예요. 그죠? 자, 일반 토지 임대는 과세, 토지의 공급은 어떠한 경우라도 면세. 첫 번째 맞죠? 자, 면세 제어가 영세율 적용이 되는 경우에는 면세 포기를 통해서 뭡니까? 영세를 적용받을 수 있죠. 면세 포기를 하면 과세사업자가 되는 거잖아요. 가능하다 이렇게 보면 돼요. 면세 포기를 하지 않고는 안 돼요. 자, 면세되는 교육용량 제공 시 필요한 실습 자재를 제공하고 그 대가를 같이 별도로 받을 때 있죠. 예, 같이 면세다. 그러니까 주된 교육 용역에 필요한 부수재화가 나왔죠. 그러면 그죠? 주된 재화에 따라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주된 재화가 면세니까 부수되는 저 실습 기자재는요, 여전히 면세로 적용해야 되죠. 부수재화에 대한 얘기예요. 같이 면세 맞죠? 그죠? 네 번째, 면세 포기한 후 삼 년은 맞는데 경과하면 별도의 신청 없이 자동으로 면세로 전환됩니까? 아닙니다. 에, 신청을 해서 있죠. 다시 면세로 받아야 된다. 자동 면세는 아니다. 네, 정답은 사 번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내용들 최근에 기출된 문제 위주로 한번 쭉 살펴보겠습니다. 자, 영세 살펴볼 것도 없네. <laughs> 영세 면세에 대한 얘기다. 옳지 않는 거. 틀린 거. 부가치세 사업자 뭐야? 요거는 맞는데 말이죠. 요거는 뭐야? 사업자가 아니죠, 그죠? 일 번이 바로 보이네요. 만약에 실제 시험에서 이렇게 딱 나왔죠. 나는 완벽하게 알겠다 하면요. 그래서 이게 틀렸다면 완벽하게 알면 나머지는 읽어요, 안 읽어요? 읽으면 안 돼요. 그죠? 내가 완 때려주고 맞다면 딱 하고 나머지는요, 패스합니다. 볼 것도 없습니다. 읽을 필요도 없어요. 시간 아깝단 말이죠. 근데 강의니까 저는 읽어볼게요. 아, 영세는 완전, 면세는 부분 맞고요. 영세를 적용받는 사업자는 부가치에 대한 누적 및 뭐예요? 환수효과. 이 말이 어디서 나타난 겁니까? 중간에 면세가 끼면 뭐야? 중간에 면세 끼고 과세가 되면 면세 효과의 환수 및 환수되면서 십 퍼센트의 세금이 누적 붙는 이런 이상한 현상 때문에 세금이 많이 증가되죠. 그러니까 영세로 관계 있습니까? 영세는 완전 면세인데 뭐 누적 환수 이게 어디 있어? 없어요, 그런 거. 그러니까 발생하지 않는다. 요 말이 맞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문제를 이제 사람들이 몰랐다면 갸우뚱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있죠. 이거를 만약 맞다고 하면 답이 이렇게 나간다고. 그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도 좀 알아놔야지 알 수 있는 거고, 영세로는 이중과세 조정, 부가세는 역진성 완화. 아주 일반적이죠. 일 번 정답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네, 풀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금계산서 영수증 한번 보죠. 다 돼가나요? 과세표준만 하고 하면 바로 부동산 임대 공급가액 명세표부터 해서 가산세가 세무일급은 압권이죠. 그걸 이제 좀, 자, 세금계산서 이제 거래징수 볼까요? 간접세를 얘기하는 거죠. 과세되는 재화 용역을 소비한 자가 담세를 가지죠. 얘가 내는 게 아니고 뭐예요? 거래시에 공급자한테 줘서 납부한다고 해서 거래시 징수, 이걸 거래징수라고 합니다. 그죠? 거래징수. 자, 그리고 이제 세금 계산, 어, 되고요. 그 다음에 세금 계산 종류 볼게요. 종류는 뭐 크게 세 가지 정도. 전자세금계산서, 그 다음 매입자가 발행한, 예비적으로 발행한 세금계산서, 수입자가 교부하는, 세관장이 교부하는 수입세금계산서. 세금계산서의 기능은요, 송장의 역할, 거래 증빙의 역할, 과세 근거로의 역할, 선행세 조세의 역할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청구서의 역할, 이런 것까지 하고 있고요. 세금계산서의 가장 본연적 기능은 뭘까요? 바로 매입자가 매입세 공제를 받기 위한 증빙으로 발전되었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리고 세금계산서는 누가 끊냐면요, 공급자가 끊어요. 그래서 내 거와 너 거를 두 장 찍죠. 그 동일한 거래를 빨간색은 내 거, 파란색은 매입자 거, 이렇게 끊어가지고 두 사람이 신고해서 거래가 합일되면 그게 바로 있죠, 부합된다고 하죠. 그죠? 크로스체크에서 부합되는 거죠. 그래서 매칭이 되면 매입세 공제가 되는, 그죠? 만약에 매칭이 안 되면요, 요새는 잘 안 하는데 예전에는 불부합 소명 명세표라고 해서 한쪽은 신고하고 한쪽은 신고 안 했다라면 누가 신고 안 하고 어떻게 왜 신고 안 했는지를 소명하게끔 소명 명세표가 국세청에 날라와요. 그럼 일일이 그런 걸 소명해서 날려줬던 실무를 하는데 요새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런 거 잘 안 하는 것 같은데 예전에는요, 그런 거 되게 많이 이루어졌어요. 자, 세금계산서는요, 거래를 과세관청이 확인하기 위한 매개죠. 그래서 필요한 사항이 있어요. 이런 사항은 꼭 있어야지만이 세금계산서의 기능을 할 수 있다고 보는 거죠. 당연히 뭡니까? 사업자 등록번호는 다 필요하죠. 그리고 매입자는요, 나머지는 필요 없다 이거죠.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거래 단계 요거는 하나 있어야 됩니다. 두 개. 매입자는 나머지는요, 아, 필요 없습니다. 필요적 기재사항 아니에요. 자, 세금계산서를 누가 끊었냐 이거죠. 성명하고 명치, 그 다음에 공급가액하고 뭔가 세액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면 세율을 잘못 적용하면 세액이 잘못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필요적 기재사항이 잘못됐을 때 나중에 수정세금계산서를 끊어내게 될 건데, 그때 세율을 잘못 적용했다면 그럼 세액이 잘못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세금계산서의 필요적 기재사항이 잘못되었으니까 얘는 수정세금계산서의 사유가 되고, 그리고 원날짜에 소급해서 원래 있죠, 당초에 발행한 날짜를 기준으로 수정세금을 끊어내는 사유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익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이 뭐예요? 여기에 이름이 공급일자입니까? 작성일자입니까? 여기 보세요. 작성일자잖아요. 그죠? 공급일자가 아니죠. 필요적 기재사항은 공급일자가 아니고 작성일자다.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세법의 세금계산서 발급 특례 규정에 따라 공급 시기 전에 뭡니까? 돈 받고 끊어주면 그때를 예외적으로 공급 시기로 보는 거죠. 실제 공급은 시월 이십일 날 이루어졌다 가정할게요. 근데 돈은 시월 일일 날 줬다 가정할게요. 받은 대가 범위 내에서 세금계산서를 발급했다면 그 날짜를 뭡니까? 발급일에 공급 시기로 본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날짜를 찍으면 안 되지. 그러니까 당연히 작성한 날짜를 기준으로 해야지만이 귀속을 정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필요적 기재사항이 공급일자가 아니고 작성일자의 이유가 왜 그렇게 되는지 이해하시고 꼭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는 면세이고요. 그 다음에 전자세금계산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전자세금계산서는 우리 의무발급사업자는 말 그대로 그죠? 이 법인사업자랑 직전연도 있죠. 우리 총수익 금액이 삼억 원 이상인 개인사업자를 얘기해요. 그럼 삼억 미만인 개인사업자는 여전히 뭐예요? 그죠? 종이를 끊을 수 있다 이거죠. 그러면 종이를 끊을 수 있는 사업자가 세금, 전자세금계산서를 끊으면 큰일 납니까? 아니죠. 그럼 칭찬받아 마땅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이거는 그저 예고만 할게요. 그냥 올해가 내년도부터는 뭐야? 올해하고 관계없어요. 내년도부터는요. 이 금액을 하향 조정해서 이억 원으로 판단합니다. 그러니까 자꾸 일억 낮춰서 개인사업자도 전부 다 뭐예요? 웬만하면 의무 발급을 하려고 하죠. 간이과세자가 팔천까지잖아요. 팔천 미만이 간이과세잖아요. 그러니까 일억까지 낮추고, 그지 뭐야? 개인사업자 중에 일반과세 사업자는 뭐야? 다 의무 발급이 어느 순간 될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이런 어떤 입장을 취해 지금 현재 버전은 개인사업자는 삼억 원 이상인 경우를 얘기한다. 이렇게 보시고, 여러분들은 세금계산서 끊을 때 있죠. 세금계산서의 작성일자 있죠. 작성일자. 그거는 발행일자잖아요. 작성일자가 뭐야? 발행일자잖아요. 그죠? 작성한 날짜가 발행한 날짜잖아요. 그리고 이제 발급일자하고요.
전송일자 이 세 개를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세금계산서를 끊는 날짜를 언제까지 뭡니까? 발급했냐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월 이십일 날 뭡니까? 사월 이십일 날에 저, 그죠? 세금계산서를 작성한 날짜 있죠? 이때가 공급시기가 되겠죠? 이때에서 발급일 날짜를 사월 이십일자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사월 이십일 끊어가지고 사월 이십일 날 지금 발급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전송은요? 발급일이 다음 날이니까 뭔가? 사월 이십일 되겠습니까? 근데 사월 이십일 날 거래가 공급시기가 사월 이십일인데 이때 발급은 뭡니까? 오월 십일 하고 오월 십일일까지 뭐예요? 예, 발급할 수 있는 거는 원칙이 아니고 뭐예요? 예외다. 이렇게 보면. 원칙이 다음 달 십일까지 하는 건 틀린 거예요. 원칙은 언제예요? 첫 번째 경우. 공급한 시기가 원래 세금계산서 끊어야 하는 게 원칙이고, 특례 규정에 예외적으로 발급일이 속하는 달에 다음 달 십일까지 뭡니까? 예, 발급할 수 있다 이 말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오월 십일까지 끊는 게 발급 원칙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은 틀린 부분이고, 그럼 사월 이십일자 해가지고 발급일자를 오월 십일로 해서 오월 십일로 하면 뭐가 되겠습니까? 요까지는 허용하잖아요. 요까지. 되잖아요. 요까지는 예외적으로 요까지는 허용하지 않습니까? 요 상황은 뭐가 되죠? 오, 그렇죠. 지연 발급이 되지. 그죠? 그럼 지연 발급이 되죠? 이거는, 요거는 뭐가 되겠습니까? 지연 발급이 되는 거 아니에요. 지연 발급이 되죠? 그럼 만약에 세금계산서 날짜를 딱 적고 사월 이십일 적고 발급일자를 뭡니까? 칠월 이십육일로 해서 칠월 이십칠일 날 이렇게 했다면 이건 뭐냐 이거잖아요. 얘가 전송이 안 되게끔 하면 좋잖아요. 아무리 늦더라도 지연 발급은 칠월 이십오일까지거든요. 해당 과세기간 있죠. 확정신고 일까지는 있죠. 최소 늦게라도 발급해야 된다 이거잖아요. 근데 칠월 이십육일이면 그, 그 디데이를 놓쳤지 않습니까? 그러면 자, 칠월 이십육일 날 뭡니까? <laughs> 그죠? 홈, 여러분들 뭐 빌 삼육이사나 넥스트빌이나 저 홈택스든 펼쳐놓고 <laughs> 날짜를 적어요. 작성자. 사월 이십일 적고 지금 현재 시점은 칠월 이십육일이에요. 이때 거래를 해서 있죠. 전송하면 전송이 될까 안 될까요? 안 될 것 같은데 전송이 돼요. 전송이 된다고요. 실제 빌 삼육이사에서 해보세요. 들어가요. 아니, 아예 막아주면 좋겠는데요. 이걸 그죠? 전송이 돼요. 그게 안 되는 모양이야. 기술적으로 될 것 같은데 전송이 돼요. 그러면 이렇게 했다 하더라도 이거는 뭐예요? 세법은 발급하지 않은 걸 보겠다 이거죠. 요게 뭐예요?
바로 미발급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나중에 가산세 할 때 요 경우인지, 요 경우인지를 보고 있죠. 가산세를 다르게 적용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거 그죠? 되게 사람들이 헷갈려 하더라고요. 이거. 조금 기준을 잡아봅니다. 딱 이렇게. 그래서 그래서 발급 시기는 공급 시기고 익일까지. 그래 전송은요, 발급일의 다음 날까지라는 거 우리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 적법하게 발급하고 전송했다면요, 당연히 있죠. 예전에 종이가 어떻게 됐습니까? 종이가. 자, 종이 세금계산서 있죠? 종이 세금계산서하고 전자세금계산서 이렇게 있습니다. 옛날에 이렇게 발급하고요. 종이를 끊었습니다. 발급했습니다. 이것도 발급하죠. 그렇죠? 그리고 예전에는 종이는 뭐야? 제출했던 거야, 제출. 어떤 걸 통해서? 세금계산서 합계표 있죠? 합계표를 가지고 제출했던 거예요. 매출처별, 매입처별. 이렇게 신고하면서 두 개 붙여가지고 신고했던 거예요. 그래서 나는 이렇게 세금을 주고받았다. 이렇게 신고했다면 지금은 뭐야? 제출의 의미가 뭐냐면 지금 현재로는요, 과세관청에다 해당 내역을 알리는 절차가 제출이 아니고 뭐예요? 전송이죠. 그러니까 이게 동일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보면은 이 합계표 불성실 가산세 지연 제출하고 미제출의 가산세랑 전송에 따른 미전송과 그죠? 지연 제출의 가산세 똑같아요. 당연히 동일한 행위라고 보시면 돼요. 이 둘이는 동일한 행위 아니겠습니까? 이 두 개는 동일한 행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당연히 뭡니까? 세금계산서에 보관 의무는 필요 없습니다. 사본이 있던, 있는데 실무적으로는요, 보관을 하죠. 그 다음 합계표 제출 의무도 당연히 그죠. 전송함으로써 해당 거래를 알렸으니까 제출 의무를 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지문이 나오면 네, 체크하시고요. 보시면 돼요. 자, 이거 좀 체크하시고, 그 다음에 매입자 발행 볼까요? 매입자 발행은 매출자가 끊는 세금계산서를 예외적으로 매입자가 끊을 수 있는 제도가 됩니다. 이건 아이엠에프 때 규정이에요. 이천 년도 개정세법이었는데요. 한 이십 년 지났나요? 그죠? 우리 지금 군대가 있는 우리 큰애가 지금 이천 년생이거든요. 이천 년생. 결혼하고 조금 한 삼 년 있다가 제가 애를 가졌어요. 왜냐면 집사람은 막 있죠, 맞벌이를 시켜가지고 둘이 집을 사자고 막 엄청나게 해서 맞벌이 한다고. 그래서 애를 좀 늦게 가졌어요. 한 삼 년 있다가 이제 이왕이면 좋아, 이천 년 좋아, 그렇게 애를 가지자 해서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때 한참 뭐야, 막 개정, 막 한참 바쁠 때죠. 인생에 있어가지고 애기도 태어났고 또 지위도 뭐야, 한 대리 과장 이렇게 올라갈 때고 되게 있죠. 일을 많이 한 그런 시기였다고요. 그래서 똑똑하게 기억하는데요. 아이엠에프 전에는요, 매입자가 매입세액을 부담했는데 매출자가 세금 계산서를 끊어주지 않는 한은 어떠한 경우라도 매입세 공제를 못 받았어요. 그러니까 아이엠에프 때 땡 처리하죠. 야, 이거 전체 땡 십억 원에 팔아. 그러면 매입자는 당연히 십일억을 줄 거 아니겠습니까? 입금을 받았죠. 그럼 세금 계산서를 끊어주기를 바랬는데 어떻게 합니까? 먹고 튄 거예요. 그런 경우가 허다했습니다. 그러니까 세액을 받고 먹고 튀어가지고 이 사람은 부담해놓고 있죠. 그래서 이걸 국세청에 진정을 해줬어요. 이걸 실제 거래도 있었고 다 입금 내역이 있는데 이런 애로점이 있으니까 뭔가 매입세 공제 일억을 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했죠. 막 엄청나게 탄원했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법, 그 해당 법률사항이 있죠. 어떠한 경우도 할 수 없기 때문에 못 받아 먹었어요. 그래서 법이 이천 년도에 뭡니까? 바뀌면서 매입자도 예외적으로 확인을 통해서 내가 끊어가지고 매입세 공제를 자가로 받을 수 있도록 있죠. 할 수 있는 제도를 만든 거 부분이에요. 그게 바로 매입자 발행이고요. 대신에 조건이 얘는 금액이 너무 낮은 거를 매입자까지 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금액을 제한하는데 그게 십만 원 뭐예요? 공급대가 십만 원 이상의 거래고, 그럼 언제까지 끊을 수 있냐 이거죠. 너가 있죠. 거래한 있죠. 과세기간 종료일부터 몇 달? 육 개월 내에 있죠. 가서 끊어가지고 자가로 뭐예요? 매입세 공제를 끊어줘야 받는데 내가 스스로 끊어서 뭡니까? 받을 수 있는 예외적인 제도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대신에 만약에 매입자 발행이 발, 발행했다고 하면 상대방은 어떻게 되는 거죠? 상대방은 세무서에 찍히는 거죠. 세금계산서 교부를 안 해서 내가 끊었으니까 너는 불성실 사업자로 봐서 영원히 뭐 폐업해야 돼요. 그러니까 억하심정이 없이는 뭐예요? 이런 것들이 현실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고요. 그러다 보니까 신고서에 뭡니까? 당당히 두 번째 칸이란 말이에요. 매입자 발행 세금의 두 번째 칸임에 불구하고 실무적이나 시험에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는 부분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냥 원칙적으로 매출자가 공급자가 끊지만 예외적으로 매입자도 발행할 수 있다는 정도만 아시면 좋겠습니다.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오죠. 어떠한 경우라도 공급자가 세금 계산서를 발행해야 한다면요. 안 해요. 어떠한 경우는 아니죠. 예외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세금 계산서 교부 시기, 그죠? 교부하는 시기 있죠. 요거는 언제나 이렇게 돼 있죠. 원칙이 뭐죠?
공급시기. 예외적으로는요. 대가를 받고 그 대가 범위 내에서 세금 계산서를 교부했다면, 그죠? 발급했다면 그때 발급일은 뭐예요? 네, 그죠? 공급시기로 간주해 주니까 공급시기보다 있죠. 공급시, 원래 공급시기보다 공급일자보다 앞서서 뭡니까? 공급시기가 도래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래서 작성일자를 기준으로 필요적 기재사항이 나왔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리고 발급 특례 규정은 선후에 있죠. 예, 발급 특례 규정을 좀 아시.